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자, 오늘도 산행 중인데, 자, 이런 환경입니다. 자, 여기에 이야, 찰진 능이, 자, 남향 능이입니다. 자, 아주 멋지게 올라오는데 여기도 또 올라왔습니다. 자, 우와, 또 이렇게 좀 바람이 부는 자리에 이렇게 있는 능이버섯. 여기는 좀 늦게 나온 자리입니다. 자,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아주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능이자리는 바닥이 환해야 됩니다. 그래야 능이들이 나오는 겁니다. 좀 일찍 돌출을 하겠죠. 바람을 맞으니까요, 그 자리가. 자, 아주 이쁜 능이버섯입니다. 자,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도 늦게 나와 가지고 능이 있는, 자, 여기는 녹았고요. 자, 이런 것들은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우와, 이건 또 이렇게, 이야, 이쁘게 잘 크고 있었습니다. 정말 단단한 능이이고 벌레 하나도 없는 능이버섯. 자, 조금 사이즈가 조금 아쉬운데 별 수 없습니다. 자, 아주 이쁜 능이버섯입니다. 또 이렇게 해서 어, 잘 크고 있습니다. 그래도 남양 쪽의 능이들이라 진짜 벌레 하나도, 보세요. 어, 벌레 하나도 안 먹는 그런 능이버섯인데, 자, 자, 여기 이렇게, 우와, 이 자리에서만 따도 어, 제법 많이 어, 따겠습니다. 능이가 좋아 가지고 진짜 마음에 듭니다. 조금 사이즈가 작은 게 흠인데 별 수 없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자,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삼 일 전만 하더라도 이 능이가 안 보였었는데, 자, 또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음, 자, 분명히 어딘가에 다발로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남향에서 지금 보고 있는 능이버섯 칠백오십구 도입니다. 이렇게 대공하면 보세요. 엄청 찰진, 자, 노래기 구멍 하나 없습니다. 자, 이렇게, 어, 이런 능이를 찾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자, 삼 일 전만 하더라도 이게 안 보였었는데, 어, 그제, 어, 조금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성장을, 급성장을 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또 이렇게 해서, 어, 죽은 능이도 보이지만은 아주 찰진 능이입니다. 자, 자, 이런 모습인데, 아, 자, 여기 능이들은 정말 좋은 찰진 능이버, 능이버섯입니다. 자, 이제 올라온 것도 있고 또 환경이 안 맞으니까 이렇게 죽은 것들도 있습니다. 자, 분명히 어딘가에 대줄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좀 더 높은 자리로 한 팔백 고도까지 치고 올라왔는데, 자, 이것은 괜찮고요. 이것은 조금 안 좋고, 자, 이런 모습인데, 이건 또 짐승이 발로 바꿔가 가지고요. 자, 분명히 어디에 큰 줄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자, 우와, 이것이 안 보입니다. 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이쁜 능이버섯 정말로 찰집니다. 자, 어, 벌레 하나 안 먹는 그런 능이버섯입니다. 자, 지금은 한 천고도 정도에 지금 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왜 여기 천고도로 와 있냐면은, 지금 음양 이게 북향 쪽이면은 제가 여기를 안 왔을 겁니다. 올해는 좀 잦은 비에 차가워서 어, 높은 자리에 고산지대에 북향은 어, 능이가 조금 보기 힘들 것입니다. 자, 아주 이쁜 땅글땅글한 어, 돌덩이처럼 땅땅한 그런 능이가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번 주에 <laughs> 요리 지나갔는데 이걸 못 봤습니다. 어, 조금 작아 가지고 그럴 수도 있고요. 아주 이쁜 찰진 능이버섯입니다. 자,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도 자, 보세요. 대공이 아유, 부러, 부러지려고 합니다. <laughs> 자, 조금 말라가는데, 자, 어, 자, 그래도 어, 조금씩은 나왔습니다. 작년에 비해서는 이, 이 자리도 흉년인데, 어, 그래도 능이가 늦게라도 나왔습니다. 자, 아주 찰진 능이버섯입니다. 자, 또 이렇게 해서 어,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이야, 한 다발입니다. 자, 그렇죠. 어, 이렇게 능이버섯이 일찍 좀 움직인 자리도 있고, 어, 일부 또 빠져간 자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게 대공 보세요. 우와, 어마어마하게 큰 대공들, 그죠? 대공이 이렇게, 우와, 정말로 찰진, 제가 일 번 능이라고 하는 자리인데 올해는 조금 예년만큼 그 강도가 좀 떨어집니다. 하지만 어, 다른 산에 비해서는 엄청나게 강도가 좋은 능이버섯입니다. 우와, 이렇게 돌과 바위 사이에서 이렇게 살포시 고개를 내밀고 있는데 정말 이쁜 어, 뽀송뽀송한 능이버섯입니다.
자, 이것은 제가 지금 그 지팡이로 이렇게 뽑았습니다. 자, 우와, 진짜 좋은 벌레 하나도 안 먹은, 우와, 진짜 어, 좋은 능이버섯입니다. 자, 이렇게 태생적으로 이렇게 또 환경이 좋은 자리가 있습니다. 자, 오늘 지금 또 그 능이버섯을 지금 제법 많이 봤습니다. 어, 하지만 일부 좀 빠져나가고 또 제가 또 새로운 자리에서 또 어, 능이버섯을 지금 찾고 있는 중입니다. 또 이렇게 해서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도 아주 좋습니다. 자, 상태가 아, 또 이렇게 멋진 능이. 예전에는 이 자리에가 이것보다 더 큰 능이들이 즐비하게 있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언젠가부턴가 사람들이 좀 타면서부터 어, 작은 유균들을 많이 채취를 해가니까 이렇게 능이가 많이 어, 안 보입니다. 자, 아주 이쁜 능이버섯인데, 이야, 자, 그렇죠? 햇빛에 어, 반사가 되어 가지고 이 햇빛만 봐도 남양인가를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아주 이쁜 능이버섯입니다. 자, 또 이렇게 해서 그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노루궁뎅이 삼형제가 아직은 좀 작습니다. 자, 그래도 노루궁뎅이 크기만 봐도 아직은 이 산은 어, 능이버섯이 어, 조금 더 어, 볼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겁니다. 아직은 작죠. 노루궁뎅이가 한 주먹 세 개, 네 개 정도 되면은 어, 그래도 능이들이 많은 어, 큰 능이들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올해는 노루궁뎅이가 조금 귀한 편인데 그래도 이렇게 어, 세 개가 나란히 나오고 있습니다. 자, 또 이렇게 해서 주변을 보고 있는데, 이야, 이번에도 또 이렇게 이쁜 능이버섯이, 이야, 정말 차돌 같은 능이버섯입니다. 대공보수예요. 이야, 진짜로 멋진 능이버섯입니다. 자, 지금 이 주변에는 또 그 작은 유균들이 또 있었습니다. 자, 여기도 제가 지금 채취를 안 하고, 자, 그렇죠? 아주 이쁜 어, 햇능이, 뽀송뽀송한 햇능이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정말로 이쁜 뽀송뽀송한 능이버섯입니다. 자, 이 자리는 좀 늦게 나온 자리인데, 자, 이렇게 줄로 쭉 나오고 있습니다. 저 늦능이입니다. 이렇게 적혀 있는 지금 능이 생김새입니다. 자, 늦능이가 살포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자, 태생적으로 이렇게 능이가 늦게 나온 자리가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참 어려운 것이 능이버섯입니다. 지금 여기도 이렇게 낙엽이 없는 층인데 또 이렇게 늦게 나온 자리가 있고, 또 낙엽층은 원래 좀 늦게 나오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거기에서도 또 빨리 나오는 능이버섯이 있는 겁니다. 자, 아주 이쁜 능이버섯입니다. 지금은 산행 마치고 하산 중입니다. 거의 하산 다 했는데, 자, 오늘 그 차돌 같은 어, 그런 능이를 보기 위해서 어, 큰 산에 와가지고 어, 능이를 제법 많이 봤습니다. 자, 어, 일찍 나온 것도 있고 또 늦게 나온 것도 있고 천차만별입니다. 산이 그래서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어, 자, 그래도 또 이렇게 남양 쪽에서 멋진 차돌 같은 능이를 만나고 지금 하산 중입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